겨울 채집 꾸러미 들어가. 아니 뭐 나 이미 넣었네. 맞다, 여기서 이제 이 겨울 채집 꾸러미에는 이제 여기 있는 겨울뿔이랑 눈마 이거 두 개는 무조건 호미질을 해야만 나오는 애들로 알고 있습니다. 아, 나무 별로 안 자랐네요. 보니까 나무 좀 캐고 싶었는데 솔직히 개인적인 바람인데 이제 이 여기 있는 왼쪽에 여기 이 구간 있죠. 여기가 이제 축제 때 말고는 안 쓰다 보니까 여기를 좀 업데이트 같은 거 해가지고 좀 개발을 해서 저희도 이제 좀 플레이어가 쓸 수 있는 그런 자리를 좀 만들었으면 좋겠어요, 개인적으로. 아니면 뭐 이벤트 같은 거 좀 상점 같은 거 좀 놓는다거나 이벤트를 열어가지고. 너무 저거 그냥 봄 무도에 딱 쓸 때 말고는 딱히 안 쓰다 보니까 뭔가 좀 버려지는 잉여공간 같달까? 약간 좀 아쉬운. 오랜만에 모자 따지 한번 봅시다. 모자 예쁜 거 뭐 파는지 한번 보자. 공무원 모자. 헉, 공익용원이야. 어, 민들레 살까? 나는 머리에 꽃단 남자. 오랜만에 이제 수박머리 보네요, 세상에. 나는 머리에 꽃단 남자. 옛날에 이거 드라마 같은 거 있었지 않나? 머리에 꽃 달고 막 남자가 왔다 갔다 하고 그런 그런 드라마 했던 기억하는데 사극이었나? 아무튼 머리에 꽃단 여자 그거 영화는 알고 있거든요. 웰컴 투 동막골. 물론 보진 않았습니다. 그냥 뭐랄까 드라마나 영화를 보는 게 제 취향 영화가 좀 아닌 것 같아요. 또 그리고 영화나 드라마 같은 경우는 다 보려면 워낙 길잖아요. 드라마 같은 경우 막 한 편에 한 시간씩 하고, 영화 같은 경우도 길면 두 시간, 짧아, 짧아도 한 백 분? 아니 구십 분 되다 보니까, 그러다 보니까 영화를 좀, 영화라든가 드라마를 좀 안 본달까? 물론 요 최근에 영화를 몇 개 좀 보긴 했었습니다. 그래도 여전히 안 본달까? 여기 나무는 캐지 맙시다. 예전에 캤을 때 여기 나무 다 빠졌었죠, 밑으로. 나무 개수 떨구는 것도 아마 행운의 영향이 가겠죠, 보니까. 느낌상 뭔가 그런 것 같은 느낌? 나무가 어떨 때 막 스물하나씩 해주고 어떨 땐 열아홉 개씩 해주고 이러는 거 보니까 이것도 행운의 영향 가는 것 같은 느낌인가? 아니면 그냥 나무 캐지는 풀이 있어서 그런가? 범위가? 그 둘 중 하나겠죠. 그럼 이쪽 나무 좀 어느 정도 캤으니까 오랜만에 바닷가 한번 내려가 봅시다. 이제 이렇게 한 번씩 이제 나무 캐고 좀 돌아다닐 때 호미도 좀 하는 게 들고 가야겠네요. 지금 물론 호미를 맡겨놔가지고 들고 오진 못했지만 지렁이가 약간 조금씩 보여가지고 보니까 호미 같은 거 좀 들고 다녀야겠네요. 여기 이 친구가 있네요. 얼른 올해 호박 보고 싶다. 이번 계절 말에 영령의 전야제가 있어. 주주시티에서 열리는 축제에 비하면 별거 아니지만 이런 작은 마을에 이 정도면 정말 재밌어. 곧 또 조만간 가을에 마지막 이벤트가 열릴 것 같네요. 확실히 그 여름에 많이 쌓인다는 이벤트가 있는 거 아닌 이상 드라마틱하게 많이 쌓이진 않네요, 보니까. 자, 그러면 이제 집 가서 인벤토리 정리하고 또 자러 갑시다. 내일 운은 좋았으면 좋겠네요. 나무는 육백, 뭐야, 육백이십이? 생각보다 많이 캤네? 안 됐다. 그냥 지금 돈 많으니까 저 절임통을 솔직히 말하면 좀 가득 채우고 싶은데 제가 지금 헛간에 예전에 이제 절임통 가득 채운다 했었죠. 지금 나무가 별로 없어가지고 어, 못 채우고 있거든요. 그냥 지금 돈 많으니까 돈 좀 많이 써서 그냥 로빈네 집 가가지고 나무를 좀 삽시다. 돌은 많으니까 딱히 돌은 필요 없을 것 같고. 가을 이십오 일째 황금 호미 사용이 가능해졌습니다. 자, 얘기해보고. 내일은 흐린 날씨로 종일 강한 바람이 불 것입니다. 오늘의 운세. 오늘 행운을 바라긴 어려울 것입니다. 농경생활 정보. 곧 겨울입니다. 인즉 농장일은 멈추게 되는 거죠. 겨울에는 작물이 자라지 않습니다. 물론 온실이 있다면 얘기가 다르지만요. 그래도 할 일은 충분히 있습니다. 다음 시간에 더 알아봅시다. 넘기는 것 봐, 일부러 안 알려주려고 이 사람이고. 어, 저 열렸네요. 달콤 무슨 베리인데 아무튼 달콤 보석베리였나? 아, 달콤 보석베리 맞을 겁니다, 제 기억상. 저거 수확해 줍시다. 저거 수확해서 이제 저 비밀의 숲에 있는 카놀리한테 하나 주면은 스타드롭 하나 줄 겁니다.
참고로 저희 이제 달콤 보석베리 저거는 이제 절임통이나 술통 같은 데는 안 들어갑니다. 수공예 도구에는. 그래버리면 약간 너무 사기랄까? 저 기본 가격도 삼천 원인데 생각해보면 뭐 오늘 이제는 할 게 지금 딱히 없으니까 광산 내려가 줍시다. 자, 몇 개가 떴을까? 자, 금별 세 개, 금별 두 개, 기본 세 개. 금별 좀 많이 떴었으면 좋겠는데 이거 팔고, 그리고 이거 못 먹습니다. 참고로 말하자면 아직 시간 좀 있으니까 나무 캔 걸로 조금만 절임통 약간 좀만 만들고 만들어서 넣어두고, 그럼 이제 마을회관이랑, 아 마을회관이란다, 저 대장간 쪽 가면서 황금 호미랑 좀 가져옵시다. 아 맞다, 이것도 해야 되죠. 까먹고 있었다. 자꾸 이거 까먹네. 이거 까먹으면 안 되는데 나중에 돈 좀 많이 벌리면 자동 채집기를 사야겠네요. 안 되겠다. 자꾸 까먹어. 아 그리고 문 닫고 다녀야 되는데 자꾸 문을 안 닫아. 그리고 빨리 라이너스 특별주문 올라왔으면 좋겠네요. 그거 올라와서 쓰레기 이십 개 쓰레기통에 넣으면은 번식형 잔디인가요? 이거 이름이 정식 명칭이 그거 제작법을 주는데 그거를 빨리 얻어야지 이제 더 이상 제 사일로에 있는 건초를 안 먹거든요. 또 이제 겨울 되면은 건초라든가 저런 게 아예 하나도 안 자라가지고 겨울 되기 전에는 저거를 농장에 있는 저 잔디 다 베는 걸 추천드립니다. 자, 황금 호미를 받았습니다. 이제 호미랑 물 뿌리개는 황금 단계에서는 좀 특이한 게 뭐냐면은 철 단계까지는 이제 다섯 칸 이렇게 쭉 이어지죠. 근데 이제 황금 단계부터는 좀 더 길게 누르면 이렇게 삼 곱하기 삼짜리로 해서 물을 주거나 땅을 팔 수가 있습니다. 신기하죠, 이건 약간. 그런 것도 궁금하실 분이 계실 수도 있어요. 그럼 이제 이리디움 단계에서는 어떻게 되냐 라고 궁금하실 분이 계실 수 있는데, 그때는 이제 삼 곱하기 오로 나오게 됩니다. 물 뿌리개랑 황금 호미 둘 다 범위가 엄청 커지는 거죠. 달콤 보석베리 하나 있으니까 일단 미스터 카놀리한테 빨리 가가지고 하나 주고 스타드롭 하나 빨리 먹어줍시다. 기력도 좀 올릴 겸. 짜란 주면은 이펙트가 뜨면서 어, 눈이 떠졌죠? 이렇게 하고 이제 한 번 더 누르면 스타드롭을 줍니다. 짜란. 기력이 총 사백육까지 찼네요. 별방을 찾았습니다. 마음 가득 떠오르는 생각이 있습니다. 최대 기력이 상승했습니다. 눈만 떠줘 다른 뭐 얘기 같은 건 안 나오네요. 옛날에 얘기도 하나 있었던 걸 기억하는데. 참고로 이제 이 스타드롭은 일회성입니다. 한 번만 먹을 수 있어요. 아무리 달콤 보석베리를 많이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무조건 한 번입니다. 남은 건 어떻게 하면 된다? 팔면 된다. 돈 또 많이 들어오겠네요 이거. 아, 운 나쁘다 했으니까 그냥 로빈에 갑시다. 안 되겠다. 그냥 로빈에 갈게요. 그게 나을 것 같아요. 물론 절임통 하나 만들 때마다 석탄을 여덟 개씩 써가지고 석탄 수급을 좀 해야 되긴 하는데, 그건 이제 대장간 가면 되긴 하거든요. 근데 대장간 가서 사기에는 좀 많이 비쌉니다, 대장간은. 그래서 그냥 일단 나무만 좀 사봅시다. 나무가 좀 많이 필요한지라. 구매. 나무 하나에 십 원밖에 안 하죠. 십 원밖에 안 할 때 나무는 좀 많이 쟁여놔야 돼요. 왜냐면 이제 이게 이 년차가 되면 인플레이션이 미친듯이 올라가가지고 오십 원인가 하거든요. 나중에 생각해보면 로빈이 있어가지고 이 동네 나무가 없는 이유가 있구나. 로빈이 지금 나무를 많이 가지고 있어가지고 한 번에 이런 거 좀 많이 살 수 있는 좀 패치 좀 했으면 좋겠어요. 나무 한 구백구십구로 한 두 세트 정도 삽시다. 이래도 돈이 난다. 이렇게 좀 삽시다. 어쩌다 보면 두 세트가 넘었는데, 아, 산 거로 좀 이거 좀 넣어야겠다. 그죠? 이거 공예실 건축꾸러미 나무 구십구 개만 넣으면 되네요. 그렇게 많이 필요하진 않네요. 이렇게 하면 이제 다리가 완성되겠죠? 아니네? 아, 겨울 채집해야 되는구나. 이거 짠 하면은 숯가마 주네요. 나무 열 조각으로 석탄 하나 만들어 준다는. 하지만 효율은 별로 안 좋습니다. 왜냐? 나무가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. 나무도 많이 필요하고 석탄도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. 물론 저희 대장간 가가지고 석탄 사올 수 있는데 나무 열 개는 이제 백 원이죠. 대장간 석탄 하나에 백오십 원인가 하거든요. 솔직히 돈으로선 이득인데, 네, 여기 하나에 백오십 원이죠. 그래도 석탄 하나 만든다고 나무 열 개를 쓰기 좀 그렇죠. 아무래도 농장 넘어가서 절임통 조금만 좀 만들어줍시다. 딱 사십 개 석탄 남게.
좋습니다. 어, 석탄, 아, 석탄 나무 진짜 많네요. 지금 보니까 확실히 나무가 좀 많아졌구만. 아, 스프링클러도 꾸준히 만들어줍시다. 이거 절임통을 제가 어떻게 했더라 내가 예전에. 잠시만요. 내가 이거 예전에 어떻게 이거 어떻게 넣어야지 이게 최대 효율 나오더라? 기억이 안 난다.
잠시 후.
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해서 이제 요렇게 해서 이제 만들면은 최대 효율로 나온다 생각하시면 돼요. 할 걸 다 해버렸는데 갑자기 뭘 해야 하나 이제. 아, 그냥 광산 내려갔어야 했나? 너무 빨리 뭔가 다 돼버렸는데. 그렇다고 지금 광산 내려가기엔 좀 그렇죠? 제가 지금 나무를 저렇게 많이 사도 오늘 이제 또 달콤 보석베리 파는 가격이 또 있다 보니까 저거면 또 이제 돈 더 많이 더 많아질 겁니다. 저게 어, 붉은 보석 가져달라 하네요. 쌤 집에 또 붉은 보석 또 몇 개 있죠? 전해주러 갑시다. 없니? 왜 없어? 잠깐만, 다 팔았구나. <laughs> 아이씨, 어, 이게 어렵쇼? 이상하다. 뭐지? <laughs> 분명 붉은 보석을 분명 예전에 구해놨던 기억이 있는데. 그럼 일단은 저 주점 가서 커피 좀 사옵시다. 이제 내일 되면은 크로버스한테 가서 또 스프링클러 사고 가면 되겠죠? 커피 좀 사옵시다. 삼십 개. 오히려 커피 사는 게 돈이 더 많이 들었죠 지금 보니까. 또 뭐 해야 될까? 아, 또 뭐 해야 되지? 지금 또 할 게 없어졌다 갑자기. <laughs> 큰일 났는데. 너무 저기 빨리 끝나버렸어. 목요일엔 하수도에서 뭐 파는지 한번 봅시다. 공화정수, 태양정수, 시안 모음. 살 건 없네요. 올라갑시다. 뭐가 너무 빨리 끝나버렸어. 낚시라도 할 걸 그랬나? 오늘은 그냥 빨리 잡시다. 그게 나을 것 같네요. 어차피 돈 들어오고 다 돈 들어오니까 운만 좋으면 참 좋겠는데 내일. 일단 광산에서 일단 석탄을 좀 많이 찾아야 되거든요. 또 지금 석탄을 좀 많이 써가지고. 근데 잘 안 나오네요 석탄이 아무리 봐도. 아, 맞다, 밑에 문 닫아야 되죠? 와, 이거 보이죠? 지금 이거 달콤 보석베리. 참고로 얘네들은 농사가 아니라 기타로 들어갑니다. 왠지 모르겠는데 이제 기본이 삼천 골드고 삼천칠백오십 원씩 늘어나는데 이제 대신에 이리듐 등급은 좀 특이하게 육천 원입니다. 왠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기본 가격에서 두 배가 돼버리죠? 금별에서 갑자기 천오백 원 붙고 오만 이천 원 벌었습니다. 하루 만에. 거기다가 제가 광산 저거 보석도 좀 많이 팔아가지고 돈이 꽤 많이 벌렸죠. 망쇼에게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지. 아마 그냥 겨울이 가까워져서 그런 거겠지. 아니면 내일 있을 영령의 전야제를 맞이하러 찾아온 어두운 귀신의 기운일까. 참석하고 싶다면 오후 열 시에 마을로 오게. 시장 루이스. 내일 있을 이제 이벤트에 대해서 알려주는군요. 별거 없습니다. 그냥 이벤트예요. 진짜 별거 없는 이벤트 중 하나입니다. 맞다, 일기예보 안 봤죠? 일기예보 내일은 맑고 화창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영령의 전야제를 진행하기 완벽한 날씨군요. 펠리컨 마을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. 시간은 열 시부터 열한 시 오십 분까지입니다. 늦지 마세요. 오늘 운세. 정령들이 기뻐하고 있습니다. 모두에게 행운을 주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. 좋습니다. 딱 좋게 오늘 운이 좋다고 하네요. 광산 내려가기 전에 언제나 그랬듯이 금요일에 저 마차 보고 그리고 저 크로버스한테 가서 만원으로 스프링클러 사러 갑시다. 이제 내일 어, 이벤트 가자고 하고 녹화를 끊으려 했는데 그건 다음에 해야겠네요. 이번 날까지만 하고 녹화를 끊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갑시다. 빨리 할 거 빨리 다 하러 갑시다. 난 먼저 마차 보기. 양털이나 제발 좀 나와서 좋겠는데. 자, 아이스크림, 무, 양귀비, 맥주, 복어, 튤립, 야채볶음, 구리광석, 세면베리, 기본비료, 태양 테이블, 커피콩 이거만 사주자. 커피콩 사줍시다. 나머지는 별로 안 좋네요. 그럼 이제 밑에 내려가 봅시다. 물건 사러 왔다. 이리듐 스프링클러 만원으로 굉장히 좋은 효율을 가지고 있는 스프링클러. 뭐 퀘스트 할 만한 거 없죠 이제? 뭐 쌤이건 아마도 붉은 버섯 저거 받아놓고 아마도 못할 것 같고 <laughs> 느낌에 보니까. 쌤아 미안하다. 무능력해서 내가, 아니 무능력한 건 아니고 내가 기억이 안 좋아서. 빨리 온실 좀 열고 싶다. 온실 열어서 저거 고대 씨앗하고 좀 심고 싶네요. 이거 둘 중 하나만 좀 맞춰서 나와주면 참 좋을 텐데. 사막 갑시다. 오늘 운 좋댔으니까 밑으로 좀 많이 많이 내려갈 수 있겠죠 싶었는데 또 폭탄 안 들고 왔네요. 세상에.
아, 자꾸 까먹네 진짜. 이거 미치겠네. 아직 시간 많으니까 괜찮아요. 이제 아직 오전 열한 시인데 폭탄 작은 게 없네. 작은 게 없으면 좀 그런데 일단, 일단 가봅시다. 맞다, 그리고 지금 생각한 건데 혹시 샌드 드래곤이 옛... 오? 뭐 표시 못 뜬다. 잠깐만. 마지막 식사 주기. 입이 사막 위에 떠있는 태양을 향해 벌려있습니다. 죽어서까지도 맛보고 싶어합니다. 이거 느낌이 그거 같네요. 이게 샌드 드래곤인 것 같고 여기다 태양 정수 같은 거 주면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태양 정수 아니면 뭐 태양 관련된 뭔가 아이템을 주면 될 것 같네요. 이거 하나 얻었네요. 좋습니다. 이제 마지막 식사를 했으니까 뭐 저기 죽어서까지 막 관련된 막 그런 얘기 있는 거 보니까 딱 봐도 그거 같네요. 그러고 보니까 이제 스킬 같은 것도 좀 봐야 되는데 그죠? 아, 채집 팔 레벨이고 이제 전투가 구 레벨. 제가 지금 이리듐으로 곡괭이를 안 올린 이유가 지금은 이 년차 농사를 위해서 스프링클러 더 많이 만들어내가지고 안 올리고 있고, 지금 태양정수 좀 필요한데 태양정수 지금 너무 안 캐고 있죠? 애초에 나오는 데가 지금 별로 없다 보니까 쟤네들 말고는 멋있게 언제 모으냐? 그렇다고 크로버스한테 사긴 좀 그렇거든요. 어, 솔직히 말하면 드워프 두루마리도 빨리 얻어야겠네요. 이거 드워프 두루마리를 다 얻으면 이제 저 드워프 친구한테도 폭탄을 살 수 있는지라, 이 드워프 두루마리가 나올 수 있는 게 이제 낚시를 해서 얻을 수 있는 보물이랑 정동석을 까서 얻을 수 있는 보물이랑 이제 이런데 이런 모래밭 있죠. 이런 데서 이제 호미질을 하고 나니 폭탄을 터뜨려가지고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근데 그래봤자 애들 얻을 수 있는 확률이 일 퍼센트도 안 돼가지고 예전에 제가 할 때는 금방 열었었는데 잘 안 나오네요. 두루마리가 정동석을 아무리 캐도. 그때부터는 이제 돈을 이제 주로 쓰게 되는 데가 이제 폭탄 사는데 돈을 거의 다 씁니다. 거짓말 안 치고. <laughs> 여기 보이는 이 거대 폭탄 있죠. 이게 하나에 천 원 하고 이게 하나에 오백 원인가 하거든요. 그래서 폭탄 사는 거에 돈 다 써가지고 나중에 돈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. 잘못하면. 심심할 감옥에 한번 터트려볼까요? 여기 뭐 나올 수도 있으니까. 아, 아쉽게도 아무것도 안 나왔다고 합니다. 그냥 점토하고 당근만 인벤토리 차지하는 것만 나왔네요. 세상에. 십이 층. 운이 좋다 했는데 왜 자꾸 이런 거밖에 안 나오냐? 어, 바로 길 나왔다. 아이고 고맙다. 역시 운이 좋아서 길이 바로 나오는군요. 여기다 이제 폭탄 한번 깔아볼까요? 아이고, 폭 하나 깔아주고. 오케이 오케이. 용 친구가 정말 많은데 용 이백오십 마리 금방 잡겠는데 이러다가. 아, 얘네들이 오백 마리 잡았어야 했나? 이거 엘리베이터 모드 진짜 깔아와야 되나? <laughs> 갑자기 그런 생각 드네요. 운이 좋아도 이렇게 구덩이가 안 나오면 말짱 꽝이어가지고 구덩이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사다리 말고. 그럼 진짜 쭉쭉 내려갈 수 있거든요. 계속 운 좋게 구덩이만 나오면. 일단은 사다리라도 많이 타서 많이 내려와서 이리듐을 좀 캡시다. 지금 그거 말고는 방법이 없네요. 진짜 오늘 구덩이 딱 한 번 탔는데요. 잠깐만. 이십 층까지 나 지금 구덩이 딱 한 번 탄 것 같은 느낌 드는데 지금? 어? 저기 버섯이 하나 있는데. 아니야, 근데 집 가면 새벽에 제가 다 들어갈 거, 집에 갈 거라 가지고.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. 어? 아, 잠깐만. 이리듐 저 있는데 못 먹었어. 이리듐 광석 하나 있었는데 못 먹었네요. 슬라임 하나 떨궜는데 이걸 못 먹네. 아니 애초에 이 캐릭터가 자기랑 겹치는 건 아예 못 때려가지고 어쩔 수 없이 맞아야 돼요. 저를 죽을 것 같아서 그냥 바로 때려맞거든요. 일부러. 체력 확 빠져가지고. 지금 내려가야 돼. 빨리빨리 내려가야 돼. 지금은 폭탄 큰 거 여기다 씁시다. 뻥 터지면 좋습니다. 오, 얘들 아니 야, 나왔는데 하필 얘냐 왜? 나왔는데 하필 얘가 나오네. 아이씨, 아깝다.
십일 층에 떨어졌습니다. 아야. <gasps> 어, 체력 확 다는 것 봐. 제가 예전에 뭐 얘기했듯이 뭐 이게 몇 층까지 뗐냐? 십오 층? 십팔 층? 아니 십육 층까지 뗐었나? 그랬었죠? 어, 체력 진짜 확 다네요. 체력 나 회복할 수단이 이제 없는데? 기력을 많이 써야 되는데 이러면 저거 음식, 음식 같은 거 좀 먹으려면 효율을 좀 내려면은 이제 맞다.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돌보다는 광물들 개수가 훨씬 많아지거든요. 이제 엘리베이터 같은 모드를 쓰게 된다면은 이제 한 백 층 내려가면은 돌은 거의 없고 진짜 광물들밖에 없는 그런 현상을 볼 수도 있습니다. 잘만 하면. 사십이 층까지 내려왔네요. 늦어지고 있습니다. 괜찮아 괜찮아. 나 오늘 많이 내려고 작정을 했으니까 사십이 층이죠. 사십삼 층까지 가고. 어? 또 나왔네요 이거. 빼로롱. <gasps> 이리듐 스프링클러 두 개. 이리듐 스프링클러 두 개를 받았습니다. 오 잠깐만, 두 개나 줄 줄 몰랐는데? 이러면 이득이죠? 아 많이 내려왔는데 어쩔 수가 없이 여기서 끝내야 될 것 같은데요. 지금 체력 회복할 방안이 없거든요. <laughs> 음식 같은 것도 지금 다 기력 많이 채워주는 거여가지고 뭐 함부로 함부로 먹으면 이거 안 되는지 그냥 올라갑시다. 안 되겠다. 그래도 수확은 좀 있었네요. 이리듐 스프링클러 두 개에다가 석탄 서른여섯 개, 그다음에 야 매콤한 장어도 한 지금 세 개 얻었죠. 아, 거기다가 이제 태양정수도 한 열여섯 개인가? 열네 개인가 지금 먹었으니까 수확은 좋네요. 태양정수가 스물한 개인데 공허정수 지금 오십 개 다 모았죠. 그죠? 옷감도 세 개 얻었네요. 인벤토리 정리하고. 와, 선인장 열매도 하나 있었네. 이거 몰랐구나. 선인장 열매. 어머나 자야겠다. 야. 다음 녹화되면 겨울에 갈 것 같네요. 토요일 이제 오늘 영령의 전야제 하는 날이죠. 수박, 아 후박인데 호박은 아직 아 또 문 안 닫았네. 일단은 뭐 이게 호박 절여 놓은 거 다 됐고 꿀도 하나 나왔고 어제 금 구운 거 있죠. 얘들 와인은 많이 안 나오네. 자 아무튼 어, 오늘 되게 오랜만에 스타듀밸리 했는데 어, 스타듀밸리 좀 진행하면서 이번 편은 돈을 좀 많이 번 것 같네요. 뭔가를 진행한 것보다는. 그죠? 아닌가? 아무튼 또 이거 어차피 이거 편집하기 전까지는 잠깐 동안 또 스타듀밸리를 멈춰야겠죠. 어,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스타듀밸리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. 녹화 종료.